네, 이수연의 AFTER 출발합니다. 변동성이 정말 강한 수요일장 흘러가고 있고요. 반도체는 봄바람을 타고 2차전지 화려한 왕의 귀환, 오늘 반도체 2차전지 같이 잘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MSCI 편입 이야기 나오는 종목들까지 알아볼 텐데요. 먼저 오후장에 변동성이 좀 강하게 나옵니다. 코스피 지수부터 보시면 코스피는 아침에 개장하자마자 2670포인트 터치하고 바로 상승분을 반납하는 흐름 뒤에 계속 약보합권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흐름이 조금 더 변동성이 강합니다. 지금 2시 15분 기준으로 갑자기 플러스권에서 마이너스권으로 쭉 밀렸는데 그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신성 델타테크 포함해서 초전도체 관련주들의 수급이 쫙 빠지면서 그리고 정말 강한 매도 물량이 출회되면서 지금 코스닥도 함께 지수 자체가 좀 밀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현재 구간 0.29%대 약세 흐름 보이고 있고 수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코스피 안에서는 개인의 나홀로 사자세 그리고 외인기관의 동반 팔자세가 연출됩니다. 다행인 것은 기관의 금융투자는 매수 들어오고 있고요. 외국인 매도 물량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코스닥에서는 외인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계속 더 큰 폭으로 확대되고 있다라는 점이 오후장의 특징입니다. 기관이 1281억 원대 매수네요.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개인 외국인 동반 매도고요. 기관이 순매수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지수가 좀 많이 변동성 강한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초전도체 섹터에서 나온 수급들이 지금 알테오젠이라든지 또 다른 2차전지 장비 섹터로도 계속 흘러가고 있다라는 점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코스닥 외인기관 동반 매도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자, 반도체 테마 본격적으로 열어보겠습니다. 오늘 반도체가 정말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죠. 봄바람을 타고 아직 봄도 아니고 밖에 비가 오지만 봄바람이라는 제목을 좀 붙여봤습니다. 이제 3월인데요. 반도체 수출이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3개월 연속 플러스 흐름이고 최근 나온 소식 보시면 바이든 정부에서 이제 반도체 기업에 대한 지원을 발표하기 시작했는데 거의 다 자국 기업, 인텔 포함해서 자국 기업에 대한 그 보조금 지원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들은 조금 손해를 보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의 시각도 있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포함해서 글로벌 기업들이 투자 의향서를 제출했는데 결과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삼성 파운드리가 ARM과 협력을 강화한다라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ARM은 팹리스 업체고 삼성전자 파운드리 안에서 같이 협력을 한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획기적인 AI 칩랩부터 3나노 이하의 조금 더 좋은 공정 기술까지 앞으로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소식 때문에 삼성 파운드리 수주가 이제 6년 만에 2배 정도 고객을 확대할 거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서 이쪽 파운드리 이야기까지 좀 기대가 됩니다. 다음 화면 볼게요.
자, AI 반도체 선두주자 누가 될 것인가? 반도체 AI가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테마가 너무 많아졌습니다. On-device AI, HBM, CXL, 그리고 뭐 NPU, 이제는 AGI까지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라고 나와 있는데 인간처럼 행동하는 그리고 생각하는 그런 AI 반도체 칩이라고 해요. 그것에 대한 이제 개발을 본격적으로 착수했고 실리콘밸리에 아예 그 one team을 형성했다고 해요. 그 이름이 AGI Computing Lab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그래서 테마 이름이 neuromorphic입니다. Neuromorphic 반도체. 인간처럼 생각하고 인간의 세포 구조와 비슷하게 반도체를 구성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AGI 관련해서 오늘 시세가 강한 종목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패스 아크 상한가 같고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람 테크놀로지도 neuromorphic 반도체를 지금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테마 안으로 들어왔고요. 네패스 아크가 가장 시세가 강한 이유는 세계 최초로 이 neuromorphic 칩 개발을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네패스 같은 경우는 시세가 많이 올라왔다가 반 정도 상승분을 반납했는데 네패스 아크 쪽이 조금 더 오늘은 강한 탄력이 나오는 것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또 하나 또 새로운 <laughs> 단어가 있어요. 진짜 어렵죠? Molded Underfill, MUF라는 건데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MUF를 통해서 HBM도 만들고 패키징도 만들고 소재 같은 건데요. 두 기업이 이제 사용하는 MUF 소재는 좀 다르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MUF라는 단어를 통해서 또 오늘 시세가 강하게 나온 건 시그네틱스라는 종목입니다. 반도체 패키징 기업인데 이 MUF 기술을 이미 개발을 했고 이 기술을 활용해서 적용한 제품을 이미 고객사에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더라고요. MUF 관련주들 한번 체크해 보시고 추후 시세가 나오는지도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내일 엔비디아 실적 공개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시고요. 지금 시간 on-device AI 종목들 시세 보시죠. 아, 많이 밀렸습니다. 링크 제네시스 같은 경우 NPU 관련 종목이죠. 최근에 시세 강했는데 오늘 윗꼬리 달리고 있고요. 네패스 말씀드린 것처럼 네패스 아크는 상한가에 안착을 했고 지금 구간에는 상승분을 절반 정도 반납했습니다. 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네패스 아크 따라가는 AGI 종목인데 지금 시세 약간 떨어졌고요. 이미지스, 인텍플러스도 네, 상승분을 좀 많이 반납한 흐름이 나오네요. 자, 다음 테마 보겠습니다. 2차 전지도 강합니다. 최근의 흐름을 보면 엔켐을 필두로 소재단이 강한 모습이 계속 나왔죠. 그런데 신기한 점은 전기차 수요 둔화 우려가 계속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기업들이 생산량을 줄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힌트를 얻어볼 수 있겠다. 역발상을 통해서 오히려 지금 투자 관점을 가져가는 게 어떻겠냐라는 메리츠 증권 쪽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뭐 소재단도 강했고 배터리 셀 3사도 동반 상승한 적도 있고 2차 전지 상승 랠리가 전반적인 업종에 퍼진다면 작년에 에코프로 열풍이 다시 한번 나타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 좀 나오고 있는 상태더라고요. 최근 호재 한번 모아봤고요. 그리고 오늘 삼성증권 쪽에서 공개한 내용인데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2차전지 레버리지 ETF 상품을 적극적으로 순매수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2차전지 장비단 상승률, 필옵틱스가 오후장 들어서도 계속 강하고요. 반도체 장비로도 묶여요. DNT나 윤성 FNC 같은 정말 2차전지 전통 장비주들도 오늘 시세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장비단까지 오늘은 시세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과연 이렇게 에코프로 열풍 다시 한번 나올 수 있을까요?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2차전지 차세대 소재 강자를 찾아라. 요거는 그 음극재에 필요한 탄소 나노튜브 관련 사업을 하는 두 종목을 들고 왔습니다. 제2호 그리고 나노신소재인데요. 유안타 증권에서 오늘 두 종목에 대한 리포트가 동시에 나왔거든요. 나노신소재 지금 상한가 거의 들어간 걸로 제가 일전에 확인을 하고 들어왔는데 지금 시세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두 기업 모두 다 외형 성장이 100% 이상 기대된다라는 게 공통점입니다. 특히 그냥 CNT 말고 얇은 탄소 나노튜브라고 해서 TWCNT는 제이오가 독점적으로 개발을 했고 이거를 독점 생산을 하기 때문에 LFP 수요가 증가하면 곧 제이오가 주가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그 골자고요. 제이오와 나노신소재 말고도 오후장에 급등한 종목이 있습니다. 탑 머티리얼 역시나 LFP 배터리 섹터로 묶이는 종목이라는 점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세 한번 볼까요? 2차전지 장비 관련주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옵틱스, DNT, 윤성, FNC, 자비스까지 앞서 들어가 있던 종목들 계속 상승률 지켜주고 있네요. 필옵틱스는 특히 오후장 들어 시세가 더 강하고 오후장의 초전도체에 대한 매물 출회가 나타나면서 그 수급이 2차전지 장비단으로 이동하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테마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발표난 뒤 사면 늦다. MSCI 편입주. 이제 5월 달에 다시 MSCI 지수 편입이 이루어질 텐데 그 많은 전문가들이 그리고 증권가에서 발표 나고 사면 늦다. 미리 우리가 선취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패시브 자금에 대한 영향력이 정말 높다라는 게 긍정적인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외국인 수급이 많이 들어올수록 지수가 올라가고 종목 상승하는 그 패턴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MSCI 편입 가능성 있는 종목들 모아봤는데 정말 재밌는 게 신성 델타테크가 12시 반까지만 해도 시가총액이 5조 241억 원이었거든요. 지금 3조대로 떨어졌습니다. 단 30분 만에 일어난 일이고요. 지금 신성 델타테크가 코스닥 시총 4위에서 8위까지 좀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편입 희망은 좀 줄어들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알테오젠은 신성 델타테크의 떨어짐과 동시에 같이 좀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종목이 편입을 할까 이런 것들도 기대를 해보시면서 5월장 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브리핑 전해드릴게요.